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남편이랑 같이 골프장에 왔습니다. 짜잔! 여기 골프 연습하는 데 왔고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조그마한 바구니는 뭐야?
이제 연습볼.
저의 연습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결제를 하면 이렇게 공이 나옵니다. 공 주세요.
들고 가세요.
오, 무거워. 저희 공입니다. 저희 공이에요. 남편은 엄청나게 많은 양의 골프공을 들고 갑니다. 와, 근데 좋다. 바깥에서 이렇게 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공원, 공원 같잖아.
그러니까 저희가 독학으로 연습한 골프를 치러 왔습니다.
독학으로 연. 여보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헐, 그래?
응. 오, 잘했어요.
오, 이거 우리
오,
<laughs> 대박.
연습하니까 되지?
오, 이게 팔을 일자로 뻗으면 되잖아. 오!
오, 야구야 지금.
야구야?
어. 쟤 지금 뒤에가 있잖아, 미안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이렇게?
<laughs> 어, 맞추는 게 어디야?
그러니까 맞추는 게 어디야?
응. 뒤로 좀 가봐. 이게 너무.
아, 땅볼인데? 거의. <laughs>
어깨 하나도 안 돌았어. 야구야, 야구. 지금.
야구나 할까?
<laughs>
골프보다 야구가 적성에 맞겠는데?
한 번 더 해봐. 저희는 골프 연습을 다 하고 이제 차에 탔습니다. 여기 지금 시간은 여섯 시도 안 됐는데 엄청 깜깜해요. 그래서 골프 연습을 다 하고 나왔고, 오늘 처음 골프 연습장에 가서 골프를 처음 쳐봤는데 결론은 남편이 그러는데 야구 자세라고, 골프보다는 야구가 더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골프채를 사느니 야구 배트를 살까?
야구도 나름 어렵겠지.
네.
우리가 몰라서 그러는 거지.
그치, 어렵겠지. 아무튼 재미있게 치고 돌아갑니다. 자세도 엉망이고, 자세도 너무 엉망이었어요. 그리고 밤이 되니까 날씨가 너무 쌀쌀해가지고 너무 추웠는데 콧물도 나고, 오늘 그래도 처음 골프장에 와가지고 쳐봤는데 그래도 나름 재미있게 잘 치고 돌아갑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